2019년 6월 송혜교와 송중기는 공식적으로 이혼하여 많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별 이후에는 서로를 언급하지 않고 각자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5년간의 실패한 결혼 생활 이후에도 송혜교와 송중기는 여전히 한류 스타 중 최고의 위치에 있습니다. 송혜교는 업적을 많이 쌓았고 송중기도 성공적인 전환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각자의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진출과 성공적인 변화. 이혼 후에도 송혜교와 송중기의 업적은 긍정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송혜교가 20년 이상의 성공적인 활동 후에도 다른 많은 스타들처럼 잊혀지는 운명을 맞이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송혜교에게는 적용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40대에 이르러 송혜교는 명성의 정점에 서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녀는 의상, 보석, 화장품 등 국제적인 고급 브랜드들의 주요한 선택이 되었습니다. 특히 송혜교는 자신이 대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브랜드들로부터 매우 존경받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 자로 소문난 송혜교와 이병헌의 이별, 비대인의 응답에 대한 예상치 못한 반응. 이는 송혜교의 글로벌한 매력이 40대에 접어들면서도 줄어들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그녀는 여전히 주요 잡지들의 익숙한 얼굴입니다. 송혜교의 SNS에서의 활동은 국내외에서 언론의 주목을 받습니다. 더 클러리니아의 성공으로 송혜교는 언론과 네티즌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송혜교는 40대에 접어들면서 한 번 더 명성의 정점에 올랐다고 합니다. 송혜교에게 뒤지지 않는 송중기의 성공적인 이혼 후 송중기의 경력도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송중기는 건강관리, 화장품, 의류, 식품, 여행, 통신, 전자제품 및 소매업 등 다양한 산업의 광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부동산 투자는 송중기에게 상당한 금전적 이익을 가져왔습니다. 2021년에는 송중기가 주연으로 출연한 빈센조라는 드라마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빈센조는 TVN의 역사에서 시청률이 가장 높은 드라마 중 6위로 기록되었으며 현재는 한국 케이블 TV 역사에서 시청률이 가장 높은 드라마 중 9위입니다. 송중기의 최근 작품인 부잣집 막내 이야기 역시 여러 개의 귀중한 상을 받았습니다. 다른 점은 사랑 이야기입니다. 송중기와 송혜교의 경력은 이혼 이후에도 순조롭게 발전했지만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2023년 1월 초 송중기는 영국 배우인 캐티 루이스 소운더스와 결혼하고 첫째를 임신한 사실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 확인은 팬 카페의 손편지로 발표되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중요한 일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캐티 루이스 소운더스와 결혼했으며 그녀가 제 곁에서 항상 지원해주고 시간을 함께 보내주었습니다. 라고 송중기는 쓰여 있었습니다. 송중기의 발표 이후 많은 사람들이 배우와 그의 작은 가족에게 축하의 말을 보냈습니다. 현재 송중기와 그의 아내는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유럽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편 송혜교는 현재 부유하고 매우 행복한 독신 여성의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송혜교는 여가 시간마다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즐깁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름다운 강아지 루비의 사진을 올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팬들은 송혜교가 자신의 인생의 진정한 사랑을 빨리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